따. 리코씨, 본인 오리지널곡 나오면 봅시다.
<clears throat> 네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억울한 게 사실, 아니 근데 진짜 진짜로 억울한 게 제가 그 진짜 많이 듣고 정말 많이 연습을 했었는데 이게 이 당사자와 같이 부른다는 그 설렘과 두근거림과 그리고 약간 그 파트가 나눠짐에 따라서 그 박자가 약간 갑자기 이, 이 어, 여기가 이 부분이었나 하면서 약간 약간 살짝 그 아리까리한 게 생겨가지고 그 원래라면 혼자 부르면은 진짜 다 맞는데 이게 예, 같이 부르니까 그렇게 됐네요, 선배님.
저 한 번도 안 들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예. 아, 그렇구나. 음, 알았습니다. 네, 나오면 보자고요. 그러니까 그냥 저는 그냥 나오면 보자고요.
아, 저, 저 근데 진짜 많이 들었어요, 선배님. 다시 할게요.
예.
내일은 비가 오고 오늘은 <laughs> 아니 제가 <laughs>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, <laughs> 진짜 미치셨어요?
아니 제가 지금 설정한 게 있어서 다시 할게요. <clears throat>
예, 이럴 때만 선배죠?
아니 선배는 항상 선배였죠. 무슨 소리예요?
그래요.
아니 근데 <laughs> 지금 진짜 이거 대본 왜 이래? 어! 이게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너도 즐겼잖아!
<laughs> 음, 즐길 수밖에 없었잖아!
I'm drowning, running.